아, 수리를 마치고 완충전한 배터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요거는 개봉을 안 하고 살린 거고, 이거는 전압이 낮아 가지고 개봉을 해 가지고 임시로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붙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바깥에 나가 가지고 드론에 연결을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영상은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배터리를 드론에 삽입을 하고 calibration을 잡는 장면이었고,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calibration이 잡혀서 요걸 바닥에 놓고 요거는 충전이 삼 회 된 것입니다. 요 옆에 타이머를 제가 올려놨는데, 이거는 어, 요 배터리를
Take off. The home point has been updated.
Take off.
Please check it
전원을
The home
on the map.
올린 다음부터 타이머를 재고 있는 것입니다.
point has been updated. Please check it on the map.
이게 지금 공중으로 드론을 올렸고, 여기 보면 사 점 일팔, 사 점 일사, 사 점 일삼, 사 점 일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셀 편차가 좀 많이 있습니다. 요것이 그 배터리를 개봉한 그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비행 시간에 보면 지금 사십 초로 되어 있고, 어, 왼쪽에 있는 타이머는 지금 일 분 오십 초 뭐 이래 지나가고 있는데, 요 비행 시간이라는 것은 비, 어, 드론이 이륙을 하고 난 다음부터의 비행 시간이기 때문에 요 시간 타임이 좀 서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방전 시작을 요걸 그 이 일인가 삼 일로 되어 있었던 건데 제가 그 일 일로 바꿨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자동 방전 시작은 일 일로 하는 것이 배터리를 보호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요렇게 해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이걸 테스트를 하느냐면은, 비행을 계속 해가지고 이십오 퍼센트가 나오면은 착륙을 시킬 것입니다. 그렇게 세팅을 해놨고, 어, 배터리를 완전히 다 소모하는 게 아니라 이십오 퍼센트를 남겨놓고 착륙시키는 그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매 일 분마다 각 셀의 전압, 그 다음에 전체 전압, 그 다음에 온도, 이거를 기록을 해가지고 이 배터리 성능이 어느 정도 나가는지 그걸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한 것을 보면은 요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들입니다. 그 다음에 요 비행했던, 요번에 비행했던 배터리들인데, 요거는 개봉을 했던 배터리고 요거는 개봉하지 않고 살렸던 배터리입니다. 여기 보면은 각 분별로 일 분 단위로, 시간을 일 분 단위로 해가지고 각 셀별 전압, 그 다음에 전체 전압, 그 다음에 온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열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른 배터리와 비교를 해 봤을 때 요거는 배가 불렀고 오십삼 회 비행을 한 것인데, 음, 이십오 퍼센트가 되면은 착륙을 시킨 그 데이터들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가 될 때까지 십팔 분을 날렸었고, 여기 보면은 비행시간은 십칠 점 사사 초. 그래서 온-, 전압이 십사, 전체 전압은 십사 점 오고 오십이 점 구가 온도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육, 삼 점 육이, 네, 내가 그 체크를 해보니까 배터리가 삼 점 육 볼트 이하로 내려가면은 요렇게 색깔이 바뀝니다. 요렇게 색깔이 바뀌면서 그 이, 이러한 상태가 됐을 때, 이러한 배터리 모양이 됐을 때에는 비행을 멈추고 착륙을 해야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전압치가 삼 점 육 볼트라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배터리 성능에 관련된 것은 좀 더 구체적으로 데이터를 작성을 해 가지고 다시 영상을 제작해 볼까 합니다.
Landing.
그래서 요번에 수리한 배터리를 한번 이렇게 보면, 비교를 해 보면은 충전은 삼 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요때까지 일 분까지는 calibration을 하는 바람에 그 비행 이륙을 못했고, 이 이 분이 지나고 난부터 비행 시간이 기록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분, 그래서 한 요 한 일, 이 분을 빼면은 한 십팔 분, 거의 이건 아마 비슷하지 않을까 이래 생각을 하고, 단지 여기에 보면은 요 전압이 삼 점 육구, 삼 점 육팔, 삼 점 육팔, 삼 점 육칠입니다. 요 전압이 높다라는 것은 지금 이 배터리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날렸지만은 앞으로 조금은 더 많이 날릴 수 있는 여유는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이쪽도 보면은 이거는 이제 미개봉, 개봉하지 않았던 것인데 이 배터리를 보면은 거의 편차가 없어요. 거의 편차가 이렇게 편차가 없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이십오 퍼센트를 남겼을 때 삼 점 육칠, 삼 점 육칠, 삼 점 육칠, 삼 점 육육 아주 정상적인 배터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온도도 사십팔 점 오 도밖에 안 올라갔고 여기도 사십칠 점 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는 뭐 새 배터리나 거의 마찬가지로 회복이 됐다. 그 다음에 요것도 거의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편차가 위에 보면 이렇게 있는데 요 편차는 이제 지금 그 오고 있는, 아, 앞으로 테스트하기로 밸런스를, 전압 밸런스를 갖다가 정확하게 맞춰 가지고 이걸 보내드릴 것이고, 요거는 뭐냐면은 여기 보면은 셀 첫째 처음 켰을 때 사 점 삼 볼트에서 마지막 삼 점 육 볼트까지 그 빼니까 영 점 육 볼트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것을 이렇게 내 나름대로 배터리 성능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테스트하기가 오면은 각 배터리의 내부 저항도 적어 놓고 그 다음에 실제 이렇게 비행을 한 다음에 요걸 기록을 이렇게 남겨 놓는다라고 한다면은 다른 분들이 배터리를 가지고 새 배터리를 가지고 이걸 한번 했으면은 새 배터리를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서 공유를 한다라면은 그 데이터를 가지고 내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는 어느 정도의 수준까지 도착이 돼 있는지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이래 생각을 해서 좀 더 구체적인 거, 이거는 비행을 이륙을 해 가지고 hovering 상태입니다. 한 삼 미터 정도 공중에 올려서 hovering을 하면서 이렇게 전압을 잰 거고, 앞으로 이제 나가서 실제 비행을 속도별로 비행을 해 가지고 그 속도와 거리에 따라서 이 전압 편차가 어떻게 변하는지, 온도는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것을 작업을 해 가지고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배터리 두 개는 완전 뭐 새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아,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